안녕하세요. 음, 오프닝 전에 제가 어, 펜으로 그려서 보여드렸던 영상은요, 어, 요 레더맨 음, 로고에 관한 로고를 나타내는 그러한 그림이었고요. 어, 레더맨을 어, 아시는 분하고 모르시는 분의 차이를 어, 어디까지나 농담으로 말씀드리는 건데요. 음, 그걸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은요, 어, 요 마크를 보여드리고 이게 뭘로 보이냐 그랬을 때, 어, 나, 저기 산이라고 보인다 그러면은 레더맨을 어, 접하시지 않으신 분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이거는 레더맨 마크 아니냐, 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레더맨을 어, 관심 있게 보시거나 어, 수집하시거나 좋아하시는 분이라는 거를 어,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뭐 어디까지나 농담이고요. 어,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거를 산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사실은 multi-tool에 이렇게 둥그렇게 테두리를 쳐놓은 어, 그런 모습이고요. 예. 예, 오늘 소개해드릴 multi-tool은 어, 제품명은 레더맨 킥이고요. 어, 요렇게 sheath에 들어 있습니다. 예, 이렇게 벨트에 찰 수 있는 그러한 sheath고요.
어, 이 sheath는 옛날 sheath인데 오히려 노래가지고 더 이쁜, 이쁩니다. 예, 물론 관점에 따라 틀리겠지만요. 예, 가로 착용, 세로 착용 모두 가능한 그러한 sheath가 되겠고요. 이렇게, 예. 어, 이 제품으로 말씀드리자면요, 제가 진작에 소개를 시켜드릴까 했었는데, 어, 이천사 년도에 어, 출시가 돼갖고 이천십이 년경 무렵에 단종이 된 제품인데요. 그래서 지금은 구할 수가 없는 제품이 되었습니다. 음, 이 시기에 나왔던 제품으로, 어, 우선 설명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지금의 설명서들보다 굉장히 빳빳한 이런 고급, 어, 종이로 인쇄된 그런 설명서고요. 어, 빳빳해서 좋습니다. 예, 굉장히, 음, 종이질도 좋고요. 예, 요때 당시에 요 제품하고 같이 된 출시된 제품이 두 가지가 더 있는데요. 음, 요 제품은 레더맨 킥이고요. 어, 레더맨 퓨즈라는 제품이 있었고, 어, 블라스트라는 제품이 있었습니다. 음, 저한테도 블라스트가 있는데, 예, 비슷하게 같이 똑같이 생겼죠. 음, 이런 사이즈나 이런 폭이라든지 툴의 개수는 블라스트가 가장 최상급 버전이 되겠고요. 요 제품은 가장 기능이 적은, 어, 저가형 버전이 되겠습니다. 음, 어, 레더맨 킥은 열한 가지의 기능이 있, 있고요. 음, 어, 레더맨 또 퓨즈라는 제품이 있었는데 퓨즈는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이 제품에 가위가 하나 더 포함돼 갖고 열두 가지 기능이 되겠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린 레더맨 블라스트 같은 경우는 열다섯 가지 기능이 되어 있습니다. 어, 이 제품하고 차이는요, 블라스트는, 어, 톱하고, 어, 파일하고 가위, 그리고, 어, 레더맨 웨이브나 차지에 있는 교체가 가능한, 음, 이 정밀 드라이버 아답터가, 어, 같이 들어가 있다는 게, 어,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가장 상급 버전이라 기능도 많고요. 예. 어, 저도 옛날 설명서를, 예, 어, 확실히 종이도 빳빳하고 그래서 보관하기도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요즘에는 레더맨 사이드 킥이 나오지만요, 이 제품은 그냥 레더맨 킥이고요. 킥이고, 음, 단종돼서 이천십이 년이면 벌써, 어, 한 육 년 전쯤에 단종이 됐는데, 음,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러한 물결무늬 이런 디자인의 손잡이가 굉장히 마음에 들어서 이 디자인의 제품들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어, 지금은 구할 수가 없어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어, 어차피 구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눈여기 하시라고 보여드리는 거고요. 별도의 테스트나 이런 거는 오늘 하지 않겠습니다. 어차피 구입할 수가 없으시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테스트라는 게. 네. 이렇게 바깥쪽에 보시면은, 어, 룰러가 있고요. 예, 룰러는 이렇게 플라이어를 모은 다음에 이렇게 재심, 이렇게 모으고 재실 수가 있고요. 음, 십구 센티미터까지 측정이 가능한 그러한 룰러가 되겠고요. 어, 반대편에도 인치 룰러가 있는데요. 린-, 인치 룰러는, 어, 팔 인치까지 잴 수 있는 그러한 룰러가 되겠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는 가장 중요한, 지난번에 미국에서 팀 레더맨 회장님 오셨을 때, 어, 제가 받은, 어, 팀 레더맨 친필 각인 사인이 되겠고요. 여기 이제 제 이름의 본명의 이니셜인데요. 에이치비 리, 음, 레더맨 이렇게 해서 날짜랑 이천십팔 년 시월 십오일이라고, 어, 각인을 해주셨습니다. 어, 저의 갑오죠. 요거하고 레더맨 웨이브 하고 두 개를 받았는데요. 음, 예. 툴은 뭐 고급 툴은 아니지만은 구할 수 없는 툴이라 그런 의미를 두고 회장님한테, 음, 사인을 받은 그러한 툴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어, 오래된 제품이지만요, 전혀 사용을 하지 않았던 제품이라 원상태 그대로 있습니다. 예. 어, 이 툴의, 음, 특징은요, 바로 요 손잡이가 되겠는데요. 요 부분이 플라스틱이라, 어, 얼마 전에 로드런너님이, 어, 그 퓨즈 제품을 설명하시면서, 어, 이 제품이 맨 처음에 나올 때 레더맨, 어, 소비자들로부터 이 플라스틱이, 어, 같이 부착이 되어서 굉장히 욕을 먹었다고 그런 말씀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음, 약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디자인도 괜찮고, 어, 현재도, 어, 이러한 디자인의 클래식 버전 디자인으로, 어, 레더맨 리바라든지 슈퍼툴 삼백도, 어, 이렇게 플라스틱은 들어가 있지 않지만은 기존의 전통적인 레더맨 초기 모델 클래식 버전으로 지금도 아직까지 나오고 있는데요. 음, 슈퍼툴은 뭐 개량이 되어서 계속 나왔고 리바는 나중에 나온 제품인데, 어, 이 플라스틱 부분이 없어서 더 튼튼할지는 모르겠지만은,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 두 제품은, 어, 이렇게 어, 세게 잡았을 때 아무래도 금속이고 이런 날카로운 부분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조금 그립감 면에서는 내구력은 약해서 떠, 어, 떨어질지 모르지만은, 어, 이, 음, 레더맨 킥 제품이 아주 보시기에도 이쁘지 않나요? 이렇게 테두리가 물결무늬, 파도무늬로 이렇게 된 플라스틱이, 어, 어, 감삽이 되어 있어서 그립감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음, 일단은 플라스틱이 있기 때문에 차갑지가 않습니다. 지금처럼 이런 겨울철에는 이러한 제품들은 사실 좀 지금도 차가워요. 여기가 실내지만은, 어, 차갑고 그런 게 있는데, 어, 이 제품은 플라스틱이라, 어, 스테인리스보다는 확실히 따, 따뜻한, 어, 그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날카로운 부분이 없어서 물론 내구력에는 좋지 않을지는 모르겠지만요. 음, 저는 이 디자인 쪽으로는 상당히 매력이 있었던 그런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뭐, 어, 저는 좋아하지만 또 뭐 없어졌으면은 단점이 더 많다고 생각되니까 단종이 됐겠죠. 예, 이쪽 부분에는, 음, 통조림 따개, 그러니까 캔 오프너 겸 전손 피복을 벗길 수 있는, 어, 와이어 스트리퍼가 들어있고요. 어, 여기에는, 어, 십자 드라이버가 들어있습니다. 예. 그리고 반대편에는, 음, 기능이 별로 없어요. 가장, 어, 저가형 모델이라요. 그리고 민날 나이프가 있고, 그리고, 음, 큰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작은 일자 드라이버, 그리고 끈이나, 어, 그런 걸 소지하기에 분실 방지용, 어, lanyard ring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제품은요, 저가형 모델이라 안전장치가 없고요. 어, 그래서 약간의, 어, 큰 힘을 요하는 작업을 할 때 좀 위험성이 있습니다. 예, 락장치가 없기 때문에, 음, 아무래도 최상급 버전하고는 차이를 둬야 되겠죠. 이 블라스트는, 어, 안전장치가 있는데요. 음, 이 제품은 뭐 가격 차이도 많이 나, 났, 났고, 어, 기능면으로도 비싼 제품이 뭔가 틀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 제품은 안전 락장치가 있지만은, 예, 블라스트는 락장치가 있어서 안전했고요. 이 제품은 안전장치가 없기 때문에, 어, 큰 힘을 요하게 되면은 이렇게 접혀버리는 그러한 약간의 안전상 위험성이 좀 있, 있습니다. 음, 어, 그리고, 음, 제가 예, 그리고, 어, 깊은 곳이나 여러가지 비트를 사용할 때는요, 어, 지금의 이러한 bit extender라든지, 어, 뭐 비트는 맞겠지만은 bit extender를 사용할 수가 없었고요. 어, 이거보다 더 오래된 이 리무벌 비트 키트를 사용하셔야, 어, 길고 그리고 여러가지 비트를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십자 드라이버에 리무벌 비트 아답터를 장착을 해서, 어, 비트를 쓸 수 있었고요. 음, 어, 개인적으로 굉장히, 어, 아쉬운 제품인데요. 음, 안 나오기 때문에 더, 어, 귀하, 귀하게 여겨지는 개인적으로는 그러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여러가지 비트를 사용할 수 있었고, 어, 그리고 아우, 저는 이 아답터가 잘 안 빠져가지고 항상, 예, 그리고 이러한, 어, 레더맨, 음, 툴 아답터도, 어, 사용이 가능했던 그러한 제품입니다. 예, 더 큰 힘을 요하는 시-, 아, 안전장치가 없으니까 그냥 접혔고요. 더 큰 힘을 요할 때는 이 레더맨, 음, 툴 아답터를 이용해서, 예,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었어요. 이 레더맨 툴 아답터가요, 레더맨 제품뿐만이 아니라 거버든 어느 회사든 이 소그 제품은 리-, 어, compound leverage 방식 그 톱니 기아형 제품은 끼울 수가 없고요. 거버 서스펜션이라든지 그 외에 다른 butterfly형 방식의, 어, 다른 툴에도 애지간해선 다 맞더라고요. 거의. 예, 이렇게 해서 큰 힘을 요하는 작업들에는, 어, 일반 비트를, 어, 표준형 비트를 이렇게 넣어서 사용할 수도 있었고요. 어, 예, 디자인도 멋있고 굉장히 그러한 개인적으로 뭐 그렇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여러분이 보시기에도 멋있지 않나요? 어, 이 그립감도 상당히 괜찮고요. 이 물결무늬 파도에, 어, 손이 이렇게 딱 얹히고, 어, 그래서 굉장히 멋진 제품이란, 지금 나와도 저는 판매가 될 것 같은데, 음, 단지 이걸 파손되지 않는 뭐 고무 재질이라든지 그런 걸로 하면은 괜찮겠다는 생각이 뭐 개인적으로 좀 듭니다. 예. 예, 지금의, 어, 어, 레더맨 리바도 튼튼해요. 제가 이 제품은 지난 여름에 현장에서 제가, 어, 틈새 벌리는 작업을 심하게 하다가 요 큰 일자 드라이버가 부러져 가지고 리퍼를 받은 제품인데요. 음, 가위가 좀 들어있지 않고, 어, 그렇다는 게 아쉽지만은 레더맨 리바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고요. 어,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더군다나 제 입장에서는 어, 팀 레더맨 회장님 친필 사인까지 각인되어 있는 제품이라 어, 더 사용은 못하겠죠. 예, 그리고 파손이 돼도 단종되었기 때문에 어, 다른 제품으로 뭐 리퍼를 받을, 받을 것이고, 그래서 그냥 소장용으로만 나, 어, 비치하고 있는 그러한 툴이 되겠습니다. 예, 어, 그립감이 너무 좋고요. 예, 음, 툴이 어, 옛날 버전들이라 음, 이러한 어, 클래식 버전들이 또 나름대로 멋스러운 면이 따로 또 있, 있는 것 같아요. 음, 제 생각으로는 지금처럼 이런 웨이브라든지 웨이브도 회장님의 사인이 있습니다. <laughs> 예. 어, 웨이브처럼 new 모델들은 이렇게 지금 바깥쪽에서 나이프라든지 톱이라든지 뺄 수 있어서 어, 편리한 그런 거는 있지만요. 음, 예전에 이러한 디자인들도 괜찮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단지 모든 툴을 빼려면은 플라이어를 일단 펼쳐야 된다는 그러한 부분들 때문에 어, 지금은 new 모델들로 많이 바뀌고 있는 추세지만요. 어, 현재까지 어, 슈퍼툴 삼백이라든지 리바 같은 경우는 단종되지 않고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음, 이, 이러한 어, 열림 플라이어 개폐 방식이라든지, 예, 바깥에서 플라이어 접힌 상태에서는 아무것도 뺄 수 없는 이러한 디자인으로 어, 저 제품은 어차피 못 구하니까요. 어, 슈퍼툴 삼백은 너무 크고 레더맨 리바를 어, 어, 대체 차원으로 어, 이 제품을 구입하시는 것도 괜찮을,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뭐 가격도 뭐 육만 원, 칠만 원대라 저렴하고요. 어, 리바는 이 또 교체형 와이어 커터기 때문에 어, 손상되면 와이어 커터 부분만 가르셔도 되고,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어, 이 손잡이가 상당히 매력적인 제품인데, 어, 그게 파손된 우려 때문에 어, 욕도 먹고 했다니까 어, 굉장히 개인적으로는 좀 아쉬운 그러한 레더맨, 레더맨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음, 오늘 소개해드린 multi-tool은 레더맨 음, 킥이었습니다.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